자, 거기 27번, 29번 현대시를 한번 봅시다. 이거는 둘 다 아는 시여야 됩니다, 사실은. 개새끼 나 몰라 <laughs> 이러지 말고. 됐죠? 여기 보면 선생님 보면 이 가시는 제목이 견우의 노래입니다. 시를 읽을 때는 반드시 제목을 보셔야지 읽을 때 방향을 잡을 수 있어요. 견우의 노래면 시적 화자 누구니? 견우죠, 그죠? 첫 번째 줄. 우리들의 사랑을 위해서는 이별이 있어야 됩니다. 1년은 여러분들 이렇게 써놓으세요. 1년 전체 첫 번째, 두 번째 줄을 합치면 이건 역설법이 맞아요. 어? 사랑을 위해서 이별이 있어야 됩니다. 이건 역설법이에요. 됐죠? 근데 두 번째 줄에 고급발 이별이 있어야 한에만 밑줄 쳐놓으세요. 이별이 있어야 한에는 반어법입니다. 요것만 밑줄 치면 반어법이에요. 됐죠? 우리 농무라는 시에서도 있잖아. 도수장 앞에서 신명납니다. 둘을 합치면 역설법인데 신명난다만 밑줄 치면 반어법입니다. 알았죠? 이게 그거야. 그럼 결국 두 번째 줄만 보면 이건 반어가 될 수 있다. 됐지? 그럼 여기까지는 일단 야야 봐봐. 사랑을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된대? 이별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별은 뭘 위해서 존재한다? 사랑을 위해서 존재한다야. 알았죠? 그럼 여기서 견우는 이별을 긍정적으로 보는 거니 부정적으로 보는 거니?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죠? 이별을 얘는 긍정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수능시험 보러 갈 때 이런 마인드로 가란 말이야. 어? 막 가다가 떨리면 그래 시험 보니까 당연히 떨리는 거야. 이러고 가란 말이야. 어? 오케이? 힘들겠지. 힘들겠지. 힘들어도 그걸 자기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 해야 돼. 오케이? 어? 선생님이 사실 이번에 월요일날 학원에서 워크숍 갔을 때, 어? 월요일날은 사실 성산일출봉에 가고 그 다음에 어디 다른 데 여행을 좀 갔다가, 어? 오후에 족구를 했어. 뭘 했다고? 족구를 했어. 그러니까 선생님들 네 분이 이렇게 나눠서 이제 편을 갈라서 이제 진 팀이 그날 노예가 되는 거야. <laughs> 뭐가 된다고? 노예가 되는 거야. 근데 사실 내가 위너스 학원의 선생님들하고 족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양병철이가 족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야. 상태를 모르는 아주 베일에 가려진 인간. 에? 그리고 이게 한 달 전부터 이 경기가 계획이 됐어요. 한 달 전부터 상당히 이 화제가 됐었습니다. 어? 분명히 우리 팀이 이긴다. 이기기만 해봐라. 노예가 되면 가만히 놔두지 않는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족구를 했어요. 결국 이겼죠. <laughs> 가볍게. <laughs> 그래서 다른 선생님 네 분이 이제 노예가 됐잖아. 어? 아, 양병철이가 노예를 정말 잘 부리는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아주 괴로울 정도로 부렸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거기 가서 족구하고 식사 같이 하고 일찍 잠 들어서 이제 그 다음날 아침 6시에 이제 한라산 올라간 거야. 어? 그래서 사람들이 만약에 그러면 경기가 있을 때 봐봐. 사람들은 아주 즐겁게, 아유, 우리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지. 뭐 그냥 우리 즐겁게 합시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지만 마음속에는 승부욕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당연히. 그래서 족구할 때, 어? 아직 거기 바람이 부는 해수욕장에서 족구를 했어. 그럼 이제 바람이 부니까 공이 어디로 튈지 알 수 없는 거야. 어? 선생님도 사실 다른 분들도 그렇게 했죠. 선생님은 약간의, 아, 여기 또 가가지고, 야, 이 족구 못한다는 소리 들으면 조기축구 회장인데 이거 완전히 병신되는 거 아니냐. 어? 그래서 약간 걱정은 했었어, 걱정. 막상 해보니까, 아, 걱정할 필요가 없었던 걸 걱정했어요. <laughs> 그렇죠? 이게 걱정은 누구든지 되지요. 할 때. 그러니까 선생님은 시험 보러 갈 때 다 긴장감을 가지고 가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근데 딱 앉아서 시험지를 받기 전에 본인이 어떤 마인드로 시험지를 받느냐가 중요하다니까요. 긍정의 마인드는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진짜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막 머릿속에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하지만 시험지 딱 받으면 지문 읽는 순간 막 머릿속에서 떠오른다니까요. 그걸 믿으라니까요, 여러분들. 안 된다는 소리 하지 말고. 알았죠? 어? 그래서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거 이건. 사랑을 위해서 이별이 있어야 된다. 아우, 밑에 줄! 높았다 낮았다 출렁이는 물살과 물살 세모. 물살 몰아갔다 오는 바람만 바람 세모. 그럼 이연에 물살하고 바람하고 같은 이미지가 뭘까요? 어? 같은 이미지가 뭘까요? 이 단어죠, 이 단어. 이 단어하고 같죠, 그죠? 이미지가 같잖아. 사랑을 위해서 이별이 있어야 되네, 물살이 있어야 되네, 바람이 있어야 되네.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어떤 상징적 의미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이 단어하고 이미지가 같다는 것만 알면 돼요. 이해됐습니까? 그 밑에 줄! 오! 우리들의 그리움을 위해서는, 그리움은 뭐하고 똑같을까? 사랑. 됐죠? 그리움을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 푸른 은하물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비교할 줄 알면 돼. 그럼 그리움을 위해서는, 그리움은 얘하고 같으네. 사랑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밑에 푸른 은하물이 있어야 된다. 어? 푸른 은하물이 있어야 된다. 어? 그럼 얘는 뭐하고 똑같다? 이미지가? 얘하고 똑같다. 그죠? 어?
뭔 소리인지 이해되죠? 이렇게 비교하면 돼. 그러면 얘도 이별, 얘도 이별, 얘도 이별의 이미지다. 됐죠? 이 은하물은 여러분 대부분 뭘 뜻하겠어요? 장애물이죠. 장애고, 이 물살과 바람은 뭐겠어요? 시련이 뭐 될 수도 있겠죠. 됐죠? 근데 이런 의미 뭐 몰라도 상관없다니까 읽을 때. 그 다음에 징계! 여기 번쩍이는 모래밭에 돋아나는 풀싹을 나는 새이고, 나는 모래밭에서 풀싹새이고, 허연 구름 속에서 너는 그대는 배틀을 북을 놀리세요. 눈썹 같은 반달이 중천에 걸리는 7월 칠석이 돌아오기까지는 검은 암소를 나는 먹이고, 직녀요! 그대는 비단을 짜세요. 오케이? 됐지? 5연부터 8연까지는 뭐 얘기한 겁니까? 결국 우리 뭘 준비합시까? 뭘 준비하자? 뭘 준비하자? 만남을 준비합시다. 이 뜻이야. 거기 불타는 홀몸 단어도 세모 쳐놓으세요. 사연에. 사연에 불타는 홀몸도 결국 뭐하고 똑같은 이미지죠? 사연의 홀몸도? 어? 홀몸도 다 이거 같은 이미지입니다. 얘네들. 알았죠? 얘네들. 어? 이해됐죠? 그럼 얘는 이거야. 사랑을 위해서 이별? 아유, 있을 수 있지. 물살? 그래. 바람? 있을 수 있어. 장애물? 은하물? 있을 수 있어. 그래. 홀몸도 있을 수 있는 거야. 됐지? 어? 우리는 나중에 만날 때까지 만남을 뭐 합시다? 만남을 뭐 하자? 준비하자. 어? 그래서 이게 5연부터 8연이 재회의 소망이 들어있다. 이렇게 알면 되거든. 됐지? 어. 매든본이 이거 읽어보면. 매든본이 대체로. 사문보죠, 그죠? 사문보. 느낌 오죠? 그죠? 사문보. 어? 이렇게 알면 되는 거야, 이거. 이해됐습니까? 가시는 요 정도. 그래서 견우의 노래는 그럼 주제가 뭡니까? 그럼 결국, 야, 견우하고 직녀는 헤어져 있다. 근데 헤어져 있는 상황, 이별을 뭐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알았죠? 우리 만날 때까지 우리 열심히 준비하자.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됐죠? 나지문을 보세요. 아는 시죠. 아는 시죠. 슬픔이 기쁨에게. 오케이? 됐죠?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죠? 참깨 털면서 배웠죠? 참깨 털 때 해봐. 나라는 인물은 힘을 줘서 참깨를 털면서 거기서 뭘 느껴요? 쾌감을 느끼죠. 그죠? 그거하고 비슷한 내용도 들어있어요. A를 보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에게 슬픔을 주겠다. 이게 끝이에요. A에 보면 나시에서 A에서 나는 너에게 뭘 주겠다?
슬픔을 주겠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면 되거든. 사랑보다 소중하다. 그러면 이 슬픔이 사랑보다는 더 소중한 거래. 됐죠? 이거보다 더 소중한 게 슬픔이래. 어? 겨울밤 거리에서 귤 몇 개를 놓고 살아온 추위에 떨고 있는 병철에게 귤값을 깎으면서 기뻐하던 너를 위해서 나는 슬픔의 평등한 얼굴을 보여주겠다. 그러면 슬픔하고 유사한 이미지의 단어는 또 뭐지? 요거죠, 그죠? 평등이죠. 어? 그럼 나는 너한테 슬픔을 알려주고 싶어. 평등을 알려주고 싶어. 이 뜻이야. 이 둘은 사랑보다 더 소중한 거야, 이 새끼야. 어? 됐지? 어? 그리고 너는 어떤 놈이지? 내가 어둠 속에서 너를 부를 때 한 번도 평등하게 웃어주지 않았잖아, 이 새끼야. 가만히 덮인 동사자 얼어 죽을 때 가만히 한 장 덮어주지 않은 무관심한 너의 사랑! 사랑은 세모쳐나. 무관심한 너의 사랑을 위해서 흘릴 줄 모르는 너의 눈물! 그래서 나한테 기다림을 주는 거야, 이 자식아. 됐죠? 그럼 이 단어하고 이 단어하고 얘네들하고 이 사랑이란 단어하고 됐죠? 어? 분명히 이미지가 다른 거야, 이거. 이거하고 똑같은 이미지의 단어가 뭐가 또 하나 나와. 여기 나왔잖아요, 기다림. 됐죠? 그러니까 결국 나는 너에게 슬픔을 주겠다. 평등한 슬픔의 얼굴을 보여주겠다. 기다림을 주겠다. 됐죠? 어? 무관심한 너의 사랑을 위해서. 됐죠, 이제? 그 밑에 있는 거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세상에 내리던 한방눈을 멈추고 봄눈이 내리면 한방눈은 세모, 봄눈은 동그라미. 추위에 떠는 사람들의 슬픔에 다녀와서 눈구친 눈길을 너와 함께 걸으면서 슬픔을 얘기하겠다. 이게 다거든. 됐지? 어? 이해 됐죠, 이제? 그럼 여기서 여러분 이 슬픔이라는 건 누가 떨고 있는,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의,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의 슬픔이야. 어? 그러니까 나는 너한테 이 사람들의 슬픔을 경험시켜주고 싶은 거야. 세상에는 이런 사람도 있다. 어? 그러니까 제발 너 이기적으로 살지 마라. 어? 이런 이미지가 들어있는 거라. 됐죠? 그럼 분명히 너는 무슨적인 사람이야? 자기의 기쁨밖에 모르죠. 자기의 사랑밖에 몰라요. 알았죠? 이기적이에요. 그 사람한테 이 세상에 이런 슬픔이 존재한다는 걸 알려주겠다는 소리입니다. 이 시는 이렇게 알면 돼요. 이렇게. 됐죠? 됐죠? 그럼 문제를 보면 다 나오잖아요. 27번 문제. 가나의 공통점은 뭡니까? 시상의 반전을 통해서 반전은 X, 수미상관을 통해서 수미상관 X, 영탄적 어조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는 가야. 됐죠? 명사형으로 명사 시상 마무리 없어. 동일한 어미 반복은 답입니다. 됐죠? 여기 보면 뭐뭐하네, 뭐뭐하네, 뭐뭐한다, 뭐뭐하다가 반복됩니다. 5번입니다. 28번 문제. 이 시는 7월 7석에만 제하는 견우 직녀 설화를 배경으로 화자인 견우가 청자인 직녀에게 말을 건네는 형식으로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 견우와 직녀의 공간적 거리감은 서로의 만남을 제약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둘의 이별의 상황을 심화시킨다. 하지만 견우는 자신의 사랑에 방해되는 장애물에 대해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밑줄 그어 인고의 자세로 직녀와의 재회를 기약하고 있다. 주제 나오죠 다. 밑에 1번에 화자는 직녀와의 사랑을 위해서는 이별이 있어야 한다는 역설적 인식을 하고 있다. 오케이. 푸른 은하물은 분명히 장애물이다. 오케이. 됐죠? 어? 밑에 있는 거 화자는 밑줄 그어 아름답고 황홀한 직녀의 모습을 불타는 홀몸에 빗대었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얘들아, 불타는 홀몸은 뭘 뜻할까? 헤어져서 혼자 있으면서 간절하게 그리워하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어? 이걸 가지고 황홀한 직녀의 아름다운 모습이다는 말이 안 돼. 홀몸은 일단 외로움을 뜻해야 돼. 됐지? 3번이 답이에요. 번쩍이는 모래밭은 화자가, 구름 속은 직녀가 있는 공간이다. 이 둘의 공간적 거리감은 둘의 만남을 제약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이 이별의 상황을 심화시키고, 화자는 직녀에게 7월 7석 돌아오기까지 자신은 검은 암소를 먹이고 직녀는 비단을 짜라고 말하면서 성숙한 만남을 위해서 인고의 자세를 가지고 있다. 이해되죠? 이해되죠? 어? 됐습니다. 뒤로 넘겨. 29번 문제. A씨의 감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화자인 나는 소외된 자의 아픔을 슬퍼하는 슬픔을 사랑보다 소중하게 인식한다. 그냥 문장만 읽으면 사실 문제를 다 풀 수 있는 거라니까요. 상징적 의미라든지 이거 거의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이번에 수능시험 보러 갈 때는 그 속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느냐를 자꾸 고민하지 말고 드러난 문장의 의미를 가지고 그냥 문제를 푸는, 어? 어? 거기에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수능은. A는 화자인 나는 소외된 자의 아픔에는 무관심한 채 자신의 작은 이익에만 관심이 있는 너의 이기적인 형태를 언급하고 있다. B는 화자인 나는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며 동정과 연민을 느끼지 않는 너에게 소외된 이웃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한다. C에서 화자는 가난과 추위에 떠는 사람들을 위해서 따뜻한 함박눈 내릴 것을, 함박눈은 X. 따뜻한 무슨 눈이 내리길 바라니? 봄눈이 내리길 바라지. 이해되죠? 함박눈이 아니고 봄눈이 내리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죠, 이제? 됐죠? 됐습니다.